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 말씀 좀 드립니다. 여러분 그 공매도 전면 금지 이후 한 이틀 정도 지났습니다. 흔들렸지만 뒷심이 굉장히 강했음을 네, 알 수 있었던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화요일 날 그 한투연에서 예전에 그 공매도 집회 있다고 그랬죠. 오후 다섯 시에 이제 있는 건인데 사실은 이제 공매도 전면 금지가 됐기 때문에 집회가 예전보다는 그 강도가 좀 약한 듯 싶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 집회는 열렸고요. 어, 여기에 대한 소식 이거 들어오는 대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 그 지금 공매도 환매수 즉 숏 커버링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네, 근데 이 숏 커버링이 숏 스퀴즈로 변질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요거 무슨 얘기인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좀 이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 전지 섹터하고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하고 공매도 전면 금지 효과로 네, 어떤 게 더 나은지 네, 이 부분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리고 뒷심이 좋았던 모습이었고요. 예, 외국 애들이 그 대량 순매수를 이틀간 하고 있어요. 이게 의미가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장 조성이라는 미명하에 공매도 전면 금지 이후에도 공매도가 하는, 아, 나오는데 예, 이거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자, 그리고 여러분 그 영상 말미에는 연말에 제가 대박을 낼 종목 대박주를 하나 찾아냈어요. 그래서 대박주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매매하셔가지고요. 네, 대박 시세도 또 좀 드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네, 오늘 이와 같은 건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한투연이 화요일날 집회를 한다고 했죠. 어, 근데 이제 그것이 공매도 전면 금지가 지난 주말에 나왔기 때문에 여하튼 근데 모이긴 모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여러 그 언론사에서 올 겁니다, 여러분. 네, 여러 언론사에서 오면은 공매도건과 관련해서 개인들한테 유리한 기사가 많이 나올 거예요. 네, 여러분 이 소식 제가 나중에 입수되는 대로 드리겠습니다. 뭐 공매도가 일단 전면 금지가 됐기 때문에 뭐 사실상 의미는 좀 아, 지금 당장은 좀 없지만 일단 그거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음. 그리고 이, 일단 뭐, 어, 숏 커버링 때문에 일제 상승했다 이 재료가 나왔었고요. 예, 이 사이트는 굉장히 그 광고가 많네요. 네, 이거 일단 없애겠습니다. 예, 없애고, 어, 자, 그 다음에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숏 커버링이 숏 스퀴즈로 변질될 수 있다. 이거는요, 예, 결국 그겁니다. 숏 커버링은 환매수를 한번 한 걸 숏 커버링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이 숏 커버링이 매일매일 이렇게 계속 발생하는 거. 그래서 예전에 에코프로 초급등했잖아요. 예, 그것과 같은 현상을 숏 스퀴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숏 커버링과 같은 단 한 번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연속해서 숏 커버링이 계속 들어오면서 숏 스퀴즈 현상이 벌어질 개연성이 상당히 높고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의 주가 자체가 그런 모습을 여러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화요일장에서 흔들었는데 땡겨놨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기 그 분차트 같은 경우 보시면 이게 십일월 칠일 여기서 보시면 그렇죠? 조금 밀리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위, 위쪽으로 좀 끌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이제 거래를 보면 여기에 거래보다 조금 약하죠. 예, 좀 약합니다. 이게 오늘 이후 상황에서 거래가 좀 붙어가지고 다시 위쪽으로 좀 갔으면 합니다. 거래는 약간은 부족해서 좀 아쉬움이 좀 있, 있는데 여하튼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음봉이지만 아래 꼬리 길게 주면서 모양 자체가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차 전지 섹터보다 낫죠, 여러분. 이차 전지 섹터 흐름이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예, 왼쪽이 이제 이차 전지 섹터입니다. 이차 전지 섹터인데 이 봉 차트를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음봉이 아주 길죠. 깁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제약바이오 쪽의 시세 보면은요. 자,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 음봉 길이도 짧고 이차 전지 섹터보다 낫습니다. 괜찮아요. 지금 뭐 우리가 아시다시피 에이치엘비는 이차 전지 섹터가 아니라 제약바이오 섹터. 그래서 괜찮다, 좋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었고요. 뒷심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외인들 대량 순매수를 계속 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틀째 대량 순매수 아닙니까, 이거? 그죠? 이틀째. 외인들이 이런 이틀째 순매수를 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죠? 그만큼 지금은 뭡니까? 숏 커버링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연말인데다가 연말에는 자꾸 그 빌려줬던 걸 자꾸 수거를 하기 때문에 대차가 줄어든다고 그랬죠. 그럼 공매도도 줄어드는 거예요. 예? 그죠? 그 숏 커버링에다가 순수한 매수도 있겠죠. 순수한 매수도 있겠고, 그래서 이렇게 외인 순매수가 늘어나는 겁니다. 이 부분은 뭐 여러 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잘 아실 거고. 자, 그래서 외인 순매수가 이틀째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공매 동향을 보면은 공매가 그 오만 칠천 주 이렇게 됐네요. 오만 칠천 주. 어제 잠깐 늘었다가 오늘 공매도가 좀 줄었습니다. 공매도 비중은 확연하게 줄었고요. 그죠? 근데 어제 같은 경우, 오늘 같은 경우 이렇게 공매도가 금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나오는 것은 이른바 그 시장 조성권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이 시장 조성이라는 게 어떤 거래가 잘 안 되고 호가 공백이 있을 때 이 거래를 좀 부드럽게 윤활유를 치듯이 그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시장 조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없으면 껄끄럽고 거래가 잘 안 되고 뭐 그렇다고 하는데, 여기서 비리가 많이 발생되는 거죠. 안 그렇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시장 조성의 정의라든가 범위라든가 감시를 진짜 이번에 공매도 그 전격 금지하면서 공매도 대책을 이제 만들 거 아닙니까? 이때 제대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시장 조성이라고 해가지고 공매도량이 이틀간 이렇게 에이치엘비가 나오는 거는 이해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예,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 아니냐. 예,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요런 그 시장 조성에 대한 부분의 미명하에 이, 그 비리를 저지르는 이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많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부 어, 이번에 확실하게 제도를 보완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어쨌거나 뭐 공매도 그렇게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주가는 괜찮았고요. 어, 그리고 뭐 대차 잔고는 이게 빨간 선입니다만 줄어들고 있고 뭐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다가 이제 코스피 이전권의 재료가 십이월 달에 나오면서 어, 일월 달이나 이월 달에 거래소로 가게 되면서 공매도가 또 안 되죠. 공매도가 또 안 됩니다. 네, 그죠? 될 수가 없죠. 네, 코스피로 이전해서 에, 코스피 이백 종목 되기 전까지는 좀 안 됩니다. 이번에는 전면 금지기 때문에 그거하고 같이 합쳐져 가지고 에, 코스피 이전, 네, 요건이 조금은 이제 의미가 조금은 이제 좀 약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뭐 어쨌거나 뭐 그렇다 하더라도 어, 여하튼 지금 상황에 봐서는 공매도 전면 금지되면서 이 코스피 이전 효과하고 이제 같이 겹쳤습니다만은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만은 어쨌거나 공매도가 이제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러면 만족해야죠. 우리가 전부 다 만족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일단 어, 베스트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차트를 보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바닥을 여러 번 다지고 위쪽으로 올라갔다. 근데 제가 매물대 분석을 해드렸지만은 이, 이 삼만 한 일, 이천 원대를 완전히 뚫어버린 거 아닙니까? 이 매물대 분석을 잘 우리가 해봐야 되는데 지난번에도 점검을 제가 드렸지 않습니까? 예, 한번 볼까요? 예. 네, 죄송합니다. 여기를 완전히 뚫었죠. 예, 이거는 한 일 년 동안의 기간을 두고 볼 때 삼만 원, 삼만 삼천 원까지 구간이 가장 매물이 많은 가격선이었는데 여기를 뚫어냈어요, 지금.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벼워지는 거죠. 가벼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씨비, 씨비가 뭐 조기 상환되는 건에 대한 두려움, 네, 이런 거 가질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주가가 올라갔으니까. 그죠? 다만 이제는 씨비가 주식으로 뭐 전환돼서 이런 것들이 물량 압박을 조금 줄 수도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 우리가 살펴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시세가 올라왔으니까 전환가격보다 시세가 올라왔다면은 저, 전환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우리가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씨비, 비더블유, 그죠? 두 가지가 있잖아요. 요 부분은 제가 다음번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리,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우리가 일단 조심하면서 매매해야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음, 여하튼 뭐 이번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생하셨는데, 네, 이런 결과가 나와서 참 좋고요. 어, 또 제가 그 영상을 또 열심히 찍으면서 여러분한테 좋은 희망을 많이 드렸고, 그래서 물량을 갖고 계셨던 그런 측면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응원 좀 많이 해주셔야죠. 지난번에도 HLB 만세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몇 번은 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아직 안, 안 주셨어요. 예. 이런 거는 좀 제가 섭섭하죠. 어, 안 그렇겠습니까? 그죠? 자, 상단에 그 전화번호가 보이시나요? 네, 안 보이죠? 지금 보이시죠? 음, 상단에 전화번호가 보이, 보이시죠? 네, 그 보일 겁니다. 자, 그 상단의 전화번호로 HLB 만세, 네, 이렇게 응원 좀 많이 부탁드려요. 예, 영상을 찍는 좀, 어, 저도 사기 좀 올려주시고 또 그, 이렇게 응원을 하면은 주가 올라갑니다, 여러분. 예. 앞으로 그 씨비나 비더블유 요거 잘 봐야 돼요. 요 부분 제가 앞으로 말씀 좀 드릴 거고, 어, 여하튼 그 부분에 대한 좀 더 세밀한 정보, 예, 또 카톡방에 들어와서 소통하는 거, 예, 즉시 문자 받는 거, 요런 건 여러분들이 HLB 이렇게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꼭 주시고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좀 응원 문자 좀 많이 보내주세요. 뭐라고? HLB 만세. 예, 좋죠. 예, 여러분. 그래야 주가가 올라갑니다. 응원 문자 많이 주시고 정보사항 많이 받으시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많이 좀 성원 좀 해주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연말 대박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괜찮습니다. 요거 잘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보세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예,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육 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네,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음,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예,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만들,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어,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어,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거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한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뭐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시월 십이일부터 확실하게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그, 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어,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알오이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백 원이면 알오이가 오십 퍼센트면 오십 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예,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예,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어, 금년도 일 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어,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음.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예, 더 할 나위 없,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아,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예, 이와 같이 실적이 점장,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역사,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어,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예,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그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예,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에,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에, 그리고 우리가 이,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에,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예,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